우리 유아부 체육대회로 우리 키즈 카페 왔습니다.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 다치지 않고 재미있게 열심히 기쁘게 즐겁게 어, 뛰어놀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자, 목사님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. 아시겠죠? 네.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오늘 이 키즈 카페에서 열심히 열심히 놀아주실 거예요. 오늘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아시겠죠? 네. 다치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알겠죠? 네. 알겠죠? 네. 알겠죠? 네. 알겠죠? 네. 알겠죠? 아리야, 대답 한번 해줘. 아리야, 알겠죠? 음, 네. 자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, 선생님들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 되게 하시고 이렇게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시는 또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